오늘은 충청남도 계룡시에 신규로 공급되는 일반 아파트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들어내 집 마련에 대한 관심도가 크게 증가하면서 일반 분양, 미분양 물건이 꾸준하게 해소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계룡 펠리피아 아파트는 어떠한 주변 인프라 환경을 갖추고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자세하게 알아보시죠. 계룡 펠리피아는 충청남도 계룡시 엄사면 엄사리 사일팔 다시 팔 번지가 사업지 위치이며 도시지역 및 제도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단지 규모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칠 층까지 일곱 개 동 총 팔백이십삼 세대가 공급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주차 공간의 경우에도 법정 주차 공간보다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하기 때문에 퇴근하시면서 주차 공간에 대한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될 듯합니다. 타입 구성으로는 칠십육 타입 사백십 세대, 팔십사 타입 백사십오 세대, 팔십사 비 타입 백육십팔 세대, 백사 타입 백 세대로 총 팔백이십삼 세대가 공급되며 대부분이 선호하시는 중대형 평형대로 공급되기 때문에 꾸준한 주거 선호도를 보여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시면 대부분의 타입 및 평형대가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공급되기 때문에 우수한 일조권은 물론 동간 거리가 넓은 편이라 개인 프라이버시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한 단지 내부에는 차량이 다니는 도로가 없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이 마음껏 단지를 뛰어놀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입지 환경을 살펴보시면 우선 기본적으로 계룡시는 인구 증가가 뚜렷하게 나타나는 지역으로 국방 공공기관 유치 추진 및 투자 지원 사업 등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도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경제 발전을 거듭할 것으로 예정되며 성장 가능성이 보이는 지역이라 사업지에 대한 수요층 확보는 크게 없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우선 아파트의 가치를 결정하는 정주여건 중 하나인 교통 인프라의 경우 자차를 통해서 이동할 경우 이동 환경이 매우 우수한 편이며 대표적으로 호남 고속도로 지선, 계룡 아이씨, 일 번 국도, 사 번 국도 광역 교통망으로는 계룡역 무궁화호, 아이티케이, 케이트주 등 철도 역세권의 입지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주변 지역으로 이동뿐 아니라 전 지역 어디로 이동하시더라도 신속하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녀를 키우시는 부모님들의 입장에서는 학군 및 학교의 위치가 가능 중요한 선택점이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계룡 펠리피아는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 초등학교, 중학교가 위치하고 있으며 초등학교의 경우 직선거리 삼백 미터 이내로 도보 통학이 가능한 안심통학 프리미엄 입지를 자랑하며 인근 구도심 내에는 다양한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어 높은 교육 분위기는 물론 학부모님들에게는 지속적인 주거 만족도를 보여줄 수 있는 단지라고 보입니다. 입주민들의 주거 환경으로는 계룡 펠리피아, 주변 계룡 시내 구도심 지역으로 가장 변화한 상권이 자리 잡고 있으며 생활 인프라 및 이용시설이 매우 양호한 편입니다. 또한 차량을 통해서 십 분 내로 대형마트, 문화, 편의시설 등 주요 상업시설을 이용하기가 편리하기 때문에 만족도 높은 주거 환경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현재 사업지가 위치한 지역의 경우 계룡시의 구도심 지역으로 상가 중심 지역의 유동인구가 많은 편이며 가장 번화되어 있는 상권을 형성하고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인근 주변에는 노후 아파트가 다수로 밀집되어 있어 향후 재개발 및 다양한 개발 사업들이 진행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신규 아파트로 이주를 계획하시는 수요층도 풍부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계룡시 인구는 약 사만 육천여 명만 구천 세대가 거주하고 있다고 보이며 현재 십팔 년 대비 지속적인 인구 유입이 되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많은 수요층보다는 젊은 층들이 많이 유입되고 있으며 대부분 고위 공무원 및 군인 등 관리직 종사자가 높은 비율을 보이며 공무원 도시의 특성을 나타내고 있어 안정적인 주거지를 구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업지 반경 십 킬로미터 이내 주요 산업단지 및 농공단지들이 위치하고 있어 직주근접이라는 메리트를 갖추고 있으며 그 외에도 입주를 예정하는 기업체 종사자만 하더라도 이천여 명으로 풍부한 배후 수요를 갖추고 있는 단지이기 때문에 향후 거래를 진행하시더라도 어렵지 않게 진행이 가능한 현장이라 판단됩니다. 풍부한 수요층을 분포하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신규 아파트 공급량이 부족한 지역입니다. 대실지구 내 신규 공급이 전무하며 십 년 이상 아파트 비율이 약 육십팔 퍼센트 이상을 보여줄 만큼 노후화 심화된 주택시장으로 인근 공동주택 구십 퍼센트 이상이 복도식 또는 구식 평면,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이 부족하다는 점이 있어 계룡 펠리피아 단지가 카 아파트 대비 높은 경쟁력을 보여줄 것으로 전망됩니다.